압니다. 오오오오. 김재구 선수도 근접전에 지금 같이 맞받아치고 있는데 이게 현명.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퍼포먼스도 그러고 외모에서
첫 번째 경기는 김재구 선수와 정원현 선수의 밴텀급 매치입니다. 스물다섯 살과 스물아홉.
그런지 오늘 첫 경기 양 선수 굉장히 불꽃 튀는 공격적인 선수들로 지금 대진이 짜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모르겠네요. 한번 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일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레프트로 한번 인사를 건네봤던 정원현입니다. 원투 찔러주는 김재구.
자, 확실히 정원현 선수는 어, 인파이팅에서 강해요. 저 근접전 좋아합니다.
네.
지금도 오른손으로 재미 많이 봤죠?
정원현 선수가 신장이 백육십삼 센티미터고요. 김재구 선수가 백육십오 센티미터니까 아, 근소한 차이로는 이제 신체적인 스펙이 우위를 가져가는 쪽은 김재구 선수이긴 합니다.
오, 오버핸드.
오! 와우. 자, 킥까지 한번 던져주는 정원현입니다. 다시 한번 살며시 걷어차봤던 정원현 선수인데요.
야, 보통 저런 다채로운 공격은 김재구 선수가 주로 보는, 보여주는 예, 전략인데 오히려 정원현 선수가 지금 상대가 예측, 어, 도발까지 자신감 붙었어요.
오! 네. 야, 도발합니다. 도발합니다. <laughs> 네. 입장 씬에서도 뭐 back doubling이라든지 이 링 안에서도 그런 덤블링하는 장면을 보여주기도 했었던 정원현 선수였거든요.
아, 지금 썸네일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laughs> 오,
야. 그러니까 이번 케이티케이 십칠 대회 이 매치업, 이 출전한 선수들 보면 다 하나같이 이 컬러가 분명하거든요.
오, 또 다시. 네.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뚝배기 사범의 영향도 있지 않을까.
아, 맞아요.
오오오, 네.
자, 피해 내려고 했었던 정원현 선수인데요. 자, knee kick 주고받습니다.
자, 저 분위기가 이렇게 된 이상 김재구 선수도 진흙탕 싸움 뺄 필요는 없죠.
그렇죠. 재개됩니다. 자, 계속 전진 스텝을 밟고 있는 김재구.
정원현 선수가 킥 이후에 거리 좁히는 저 어, 연계 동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네요.
아, 커팅이 네, 나왔고요.
음. 어, 지금 정원현 선수는 안 맞았다. 어, 이런 어필을 해봤는데, 어, 경고가 한 장 나왔네요.
오!
야, 굉장히 묵직한 소리가 납니다. 야, 진짜 확실히 근접전이나 이 더티복싱을 즐겨하는 스타일의 정원현 선수다 보니까
그쵸.
계속 지금 거리를 잡고 붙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어, 김재구 선수도 근접전에 지금 같이 맞받아치고 있는데 이게 현명한 선택인지 모르겠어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knee kick까지 한번 섞어주는 김재구입니다. 아, knee kick! 아, 떨쳐내면서 오른손 찔러봤던 김재구입니다.
정원현 선수는 저런 어, 진흙탕 싸움, 아까도 언급드린 저 근접전이 주특기거든요.
네. 자, 곧바로 재개되는데요. 자, 킥 교차!
자, 김재구는 펀치를, 정원현은 킥을 선택했습니다.
네, 지금 정원현의 기분 좋아요.
네, 오, 잡아당기면서 knee kick. 자, 안면에 허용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납니다. 아, 빼지 않는 스타일의 두 선수다 보니까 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일 라운드만 하는 건가? 라는 생각 하실 수도 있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제 예지력 나쁘지 않죠.
네, 어, 굉장히 날카로운데요.
오늘 어, 모든 경기가 이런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에... 그리고 이 메인 카드 앞에 펼쳐졌던 그런 오프닝 경기들도 굉장히 뜨겁게 펼쳐지다 보니까 그런 영향들을 지금 이 현장에서도 그리고 관중들, 선수들도 많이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집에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입장에서 좀 아쉬울 수 있는 게 이게 중계가 되진 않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막 케이오도 많이 나오고 다운도 많이 나온 만큼 굉장히 화끈한 경기들 많았는데 어, 그런 경기들은 나중에 꼭 너튜브 통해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죠. 인천 구월동 로데오 거리에서 펼쳐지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또 이게 모든 스포츠가 마찬가지겠지만 직관만의 매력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또 현장 직관만의 매력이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격투기가 특히 그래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오, 김재구 선수가 이번엔 시작부터 근접전 칼 뽑아봅니다. 오호호호호호.
오, 야, <laughs>
야, 정원현 선수 자신감이 하늘을 찌릅니다.
야, 변칙적인 킥 공격을 한번 구사해봤던 정원현 선수입니다. 살짝 뭔가 미묘하게 다르긴 합니다만 입장씬도 그렇고 이 지금 경기 스타일을 보면 미첼 페레이라를 좀 연상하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 맞아요.
<laughs> 네. 자, 코너 쪽으로 몰아가는 정원현.
김재구 선수가 계속해서 무에타이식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지만 정원현 선수의 변칙성이 약간 말리고 있는 부분도 있긴 해요.
네. 정원현 선수도 어쨌든 오늘 블루 코너의 배정을 받고 경기 출전하고 있는데 상대하는 선수가 지금 승률 백 퍼센트니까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주눅이 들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걸 이제 또 반대로 표현하면은 김재구 선수 입장에서는 승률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싶기 때문에 그게 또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긴 합니다.
아, 그렇죠. 자, 안면에 팔 넣어봤던 정원현입니다.
야!
야, 뜨거운 경기를 두 번째 라운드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김재구와 정원현입니다.
두 선수 다 타이밍이 칼같죠?
그렇네요. 자, 근접전.
클린치에서도 양보가 없습니다.
오리킥! 자, 코너 브레이크 걸렸고 재개됩니다. 자, 거리를 잡아가고 있는데요. 자, knee kick 장전.
아, 킥 타이밍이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예, 깊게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오! <laughs>
자, 매너 해야죠, 매너. 네.
네네네네네.
자, 레그 킥.
어, 카프 킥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찰싹 소리가 나는 정원현의 카프 킥. 자, 김재구 선수는 지금 knee kick을 계속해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되갚아주는 정원현입니다.
아, sweep까지 해줍니다.
네. 아, 달려드는 정원현. 그러니까 정원현 선수가 입장할 때도 그렇고 링 밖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뭔가 저는 아, 긴장을 했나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었는데 어, 오히려 아니었네요.
예. 그 반대인 것 같은데요.
네. 오, 스피닝 킥!
와, 갑자기 간을 제대로 맞췄어요.
야, 타이밍 잡고 날카로움을 보여주는 정원현입니다.
오버헤드.
오! 자, 오버헤드 교차됐습니다.
아, 이거는 집중력 잃는 선수가 지는 경기예요.
네. 오, 자, 뒷손! Knee kick 살짝 뽑아봤던 김재구인데요. 잡아당기면 knee kick! 이렇게 두 번째 라운드도 지나갑니다.
이게 입식의 맛이지 않나.
아, 아마 지금 현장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 다 지금 엄청 입을 탁 벌리시고 닫지 못하시고 어, 숨죽여서 이 경기만 지켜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바로 입식 타격의 매력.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마 이 현장으로 직관하신 분들은 이 입식 타격의 매력에 금방 매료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어, 늘 어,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인데 타격음이 화면에는 백 퍼센트 전달이 안 돼요.
야, 맞아요.
예, 현장에 오셔서 꼭 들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야, 엄청 이 변칙적인 그런 공격들을 구사했던 정원현 선수고, 김재구 선수도 일 라운드 때보다 훨씬 이 라운드 때는 뭐 타이밍을 잡아간다든지 뭐 복부에 knee kick을 꽂는다든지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아, 맞습니다. 예, 그 거리를 깨고 오히려 본인이 어, 흐름을 잃지 않기 위해서 선제 공격을 많이 보여줬었죠.
네. 자, 김재구 선수가 먼저 준비가 됐다는 사인을 보냈습니다. 자, 삼 분 삼 라운드, 이제 마지막 삼 라운드입니다. 자, 이번에는 knee kick을 활용하고 있는 김재구 선수입니다.
두 선수 다 공격적이고 화끈한데 스타일이 갈리죠.
네. 오! 자, 오, 이번에도 knee kick 섞어주는 김재구.
아, 지금 화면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정원현 선수의 오른쪽 바디가 완전히 부어오르고 있어요.
아, 네.
Knee kick 정말 많이 꽂혔다는 증거죠.
자, 거리 깨면서 앞손 한번 찔러주는 김재구인데요. 자, 이번에도 스피닝 킥을 구사하는 정원현입니다. 아, 이번에도 knee kick 김재구.
살짝 밀었고요.
자, 킥을 넣어주는 스트리트 파이터 정원현 선수인데요.
클린치 상황에서 안면 밀어주면서 네, 거리 벌리는 거 좋았고요.
네. 오.
어, 지금 두 선수 모두 다 감점이 일 점씩 들어갔습니다. 자, 난타전.
야, 아, 그렇죠, 그렇죠.
오, 지금 살짝 버팅이, 예, 정원현 선수가 이제 링 반동 이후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어, 살짝 버팅이 있었습니다.
큰 데미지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예,
지금 한 방 한 방으로 경기의 결과가 바뀔 수 있을 정도로 좀 박빙의 승부가 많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장면에서 예, 충돌이 있었습니다.
아, 음,
그 아무래도 입식 타격이 서로 이 머리를 좀 앞으로 박고 싸우는 그런 모양이 많다 보니까 이런 버팅이 종종 나오긴 하는데 어, 좀 조심을 해야죠.
그렇죠. 네, 이렇게 어, 근접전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턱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 과정에서 좀 버팅이 종종 발생하긴 합니다. 자, 앞차기로 포문을 열어봤고요. 스피닝 페인트까지 주고 있죠.
네. 앞선 라운드 때도 여러 번 들어갔기 때문에 이 스피닝하는 동작 자체가 셋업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럼요.
네.
신경 쓰입니다.
그렇죠. 자, 펀치 피해내면서 던져봤던 정원현 선수고요.
아, 근데 김재구 선수 knee kick 운영은 진짜 좋네요.
그런데 오오오!
어어어어.
자, 안면에 적중시키는 정원현입니다. 자, 머리 깨고 들어갑니다.
아, 지금도 버팅이 살짝 있었죠.
음,
달려들면서. 예.
자, 김재구 선수가 조금씩 가드가 내려가긴 하거든요.
예, 지금 근접전 나올 때마다 좀 안면 타격을 많이 허용하고 있긴 합니다.
네.
근데 맷집이 좋아요.
그렇네요. 어, knee kick.
오.
오오오오. 자, 좀 크게 넘어졌던 김재구와 정원현인데,
그렇죠. 링바닥이 생각보다 단단하거든요.
네. 어, knee kick! 다시 돌아가는 김재구.
바디 살짝 데미지 있어 보였어요.
예.
오호호호호.
오. 야, 이게 지금 김재구 선수의 머리 위로 훌훌 지나갔거든요.
그렇죠. 오, 오른손까지.
자, 끝까지 뜨거움을 보여주는 양 선수입니다. 자, 피해내면서 원투 찔러주는 정원현.
자, 지금 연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 오른손까지.
그쵸, 그쵸.
자, 끝까지. 자, 왼손. 자, 십 초 쪽으로 떨어지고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지금 두 선수 완전히 지쳤거든요. 마지막까지 쥐어짜고 있습니다.
자, 계속 밀고 갑니다.
와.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삼 라운드 내내 진짜 가드를 올리기 힘들 정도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투지가 대단하네요, 진짜.
자,
아, 이 삼 라운드 막판에 이 묵직한 공격들이 지금 서로 여러 번 들어갔거든요.
음. 그리고 또 어, 단순히 막 안면만 노리는 그런 투박한 싸움도 아니었고, 뭐 leg kick, body kick, knee kick 다채로운 공격들, 또 창의적인 운영으로 서로의 장기를 한번 꺼내봤었는데 과연 저지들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점수가 이제 집계가 될 텐데, 야, 진짜 마지막까지 이 뜨거움을 보여줬던 정원현 선수와 김재구 선수였습니다. 점수가 어떻게 집계가 됐을까요? 공식 판정 결과입니다.
채점표 발표하겠습니다. 부심 이수민 이십팔 대 이십구 청코너,
이십구 대 이십팔 정원현,
부심 이선 이십칠 대 이십팔 청코너,
이십팔 대 이십칠 정원현,
부심 우영진 이십구 대 이십칠 홍코너,
이십구 대 이십칠 김재구.
오, 스플릿이에요 일단.
네.
부심 박성득 이십육 대 이십구 청코너,
이십구 대 이십육 정원현,
부심 소영철 이십칠 대 이십구 청코너.
이십구 대 이십칠 정원현. 이렇게 정원현 선수가
이번 경기는 사 대 일 청코너 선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판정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이렇게 되면 승률 백 퍼센트 무패의 김재구 선수의 흐름을 끊어내는 정원현 선수입니다.